이거 별로야. 어? 이게 딱 좋아. 어? 내 오토바이가 고장났어? 내 오토바이는 고장났어. 와서 도와줄 수 있어? 들어오세요. 내 오토바이는 저쪽에 있어요. 알겠습니다. 좀 기다려주세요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내 직업은 나쁘지 않다. 어? 어떡하지? 내 차 고장이 났어. 새로운 것을 사야겠어. 열려 있어요. 안녕. 안녕. 나 새로운 차 사고 싶은데요. 가서 선택해보세요.
어? 네 처음은 필요 안 했네. 오케이. 우와! 이게 얼마예요? 5천, 아니, 미국 돈으로 $10,000야.
Uh-oh.
세차장을 만들고 돈을 벌어서 이 차를 살 수 있겠어. 세차 해주세요. 오케이. 야채를 구워보자.
아, 화재야! Senya, 나 집에서 불이 났어. 네 도움이 필요해. 살려주세요. 도와주세요. 해보자. 아이고, 성냥이랑 노는 게 위험해. 알겠어, 알겠다고. 와, 새로운 ATM을 사야겠어. 나 알겠어. 이제 타볼까?
누구야? 마법의 지팡이야?
Good day, young wizard. Let's crank up the magic.
오호.
Yeah!
Uh-oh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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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Uh-oh!
너 여기 어떻게 왔어?
나 그냥 마법의 지팡이로 놀고 있었어.
도와줘. 나 빨리 돌아가야 돼.
어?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. 이 차를 타.
Yeah!
어떻게? 다른 방법을 해보자.
어, 미안해. 타. 어떡하지? 어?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.
Yeah! Yeah!
내 차 너무 더럽네. 세차장 열려 있습니다. 세차장 열려 있습니다. 세차장 열려 있습니다. 세차장 열려 있습니다. 세차를 해드릴까요?
그래?
오케이, 딱 10분만 기다려.
완성을 했어요. 잘했구나. 야, 돈 줘.
돈이 없는데? 하하하하.
내 돈이 어디 있어? 돈이 없거든. 나를 따라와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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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이 차례 일해봐. 나중에 빚을 갚아. 오케이. 어떻게 되든 일단 쉬자. 세차해줄게? 그래, 레이스 하러 가고 있는데 세차해줘. 알겠어. 그럼 10분만 딱 기다려. 다 해줄게. 다 했어. 다 했다고. 뭐? 아, 알겠어. 야! 야! 여보세요? 돈을 벌었어?
아니, 못 벌었는데.
세차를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10분만 딱 좀 기다려주세요.
수고했어요. 돈을 받으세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돈 안 주셔도 돼요. 다 유료예요.
세차를 해주세요. 그래?
돈을 벌었어?
당연히 벌었어.
돈 줘.
Yeah!
아빠, 같이 놀자.
Senya, 나 지금 너의 채널 위한 영상 편집하고 있어. 나중에 하자.
엄마, 같이 놀자.
Senya, 너 장난감들이 없어?
나 지금 설거지를 해야 해서 나중에 하자. 내 장난감들이 다 어디 있어? 아이고, 여기라도 있다니. 너무 심심해. 똑같이 생긴 게 진짜로 있었으면 좋겠어.
Yeah!
자동차 되게 멋있어. 물품들 좀 많네. 어디 보자. 다 알겠어.
Yeah!
이게 꿈이었구나. 나를 기다려. 빨리. 날씨가 좋아. 나 빼고파. 나 빼고파. 뭐라고? 나 빼고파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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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나 빼고파.
도와줘! 도와줘! 도와주세요! 무슨 일이야? 도와줘! 도와줘! 도와주세요! 어? 고마워. 빨리! 도와줘! 도와줘! 걱정하지 마! 고마워! 고마워! 수고했어!